오빠 빨리 가자, 늦었다.
잠깐만, 너 이러고 나간다고?
왜? 뭐가?
아니, 왜 레깅스만 입고 다녀?
오빠 꼰대야? 요즘 다 이러고 다녀. 오빠 진짜 쪽팔리게 그러지 좀 마.
아, 그래도 좀.
하, 시끄러워, 빨리 와. 오빠 빨리 가자, 늦었다.
너 그러고 나간다고?
왜 그래, 꼰대같이.
뭐 꼰대? 아, 됐고, 둘 중에 원하는 거 하나만 입어. 위에 아래야.
뭐?
아니, 티 입을 거야, 바지 입을 거야.
아, 뭔 소리야.
아니, 됐다. 이거 입어라.
아, 잠깐만! 아.
어, 예쁘네. 어휴, 귀엽다, 귀엽다. 가자, 가자.
오빠 빨리 가자. 오빠 밖에 별로 안 추운데? 빨리 가자.
아, 덥네.
내가 안 춥다고 했잖아. 씨발, 이게 뭐야?
요즘 유행이라며.
아니, 오빠 일단 우리 지퍼 좀 올릴까?
왜 이래, 꼰대같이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집에 가자. 어?
아무쪼록 좋은 단속이었어.